2023년 6월 이번 달 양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건강운이 낙조를 띠는 시기이니 몸이 무리하게 될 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사업과 관련한 일이라고 하여도 회식 자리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회식에 참여한다 하더라도 지나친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무엇보다 교통과 관련된 일에서 주의를 해야 하는데 자동차 운전은 이번 달 가능하면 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대리운전을 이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. 마음이 신산하니 가까운 곳으로 외출이나 가벼운 여행을 하는 것도 오히려 마음을 추스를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마음이 언짢으니 사람들에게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할 수 있으며 사소한 일에 마음의 상처를 받고 고생할 수 있으니 사람들의 말에 일일이 대응하지 말고 가볍게 넘기는 것이 좋겠습니다. 그러나 평소에 비하여 사업과 관련된 일이나 학업이 잘 진행되는 것을 체감할 수 있을 것이며 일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하나하나 해결하게 될 경우 쉽게 모든 일이 끝나게 될 것입니다. 재물운이 좋은 시기이며 횡재수가 크게 있는 시기이므로 재테크를 한다거나 복권을 시도한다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또한 생각지 못한 재물이 손에 들어오는 시기입니다. 그러나 생각지 못한 재물은 금세 빠져나갈 수 있으니 돈을 쓰지 않도록 적금 등에 투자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 하겠습니다. 이번 달 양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보세요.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. 구독하시면 매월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